추억 그리고 낭만 콘서트가 오는 십구 일 밤 페더럴웨이 카페톡에서 열립니다. 이번 콘서트에는 칠공팔공의 대표적 가수 임희숙, 장계현 등이 출연해 한인들에게 젊은 시절 추억과 낭만을 선사합니다.
이 노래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예, 어, 정말 그 어떤 아, 물론 한 분을 위해서도 우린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제 가수잖아요. 사랑받는. 근데 여러분이 오면 기분이 up돼가도 더 잘 불러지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는 믿어요. 오늘 공연도 잘 될 거라고. 네.
사실 가수들이 좋은 노래 부르는 거는 들어주는 사람이 많이 있어야 노래도 잘 부르는 거예요.
음.
물론 나 한 분이 계시나 천 분이 계시나 노래는 똑같지만 그래도 그 열광이나 거기에 up되는 거는 확실히 많이 오셔야 되거든요.
똑같긴 해. 그 영향력이 분명히 있더라고요.
당연하죠.
그리고 박수 많이 받잖아? 더 잘 불러.
정말요?
정말 난 그래.
어, 나도 나도 그런데.
어린애처럼. 아이고, 우리 어린애 같은 거야. <laughs>
네, 십일월 십구일 날 어, 카페 토크에서 어, 저희들이 공연을 하는데 어, 그런 뭐 커피 팔고 그런 개념은 아니고 어, 예술의 전당으로 거듭나는 그런 과정에서 저희들이 좋은 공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꼭 와서 어, 십일월 십구일 날 카페 토크 꼭 와주세요.
네, 십일월 십구일 날 토요일입니다. 카페 토크에서 만나요. 좋은 노래 불러드릴게요. 그러려고 왔어요. 우리 아주 아주, 아주 살아있는 행복한 시간 만들어요. 사랑합니다.